네, 오늘은 전자발찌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요. 전자발찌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는 아니고 전자발찌 관련된 사건들이 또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요, 약간 좀 황당해요. 재판이 열려서 2심까지 열렸습니다. 2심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이 사건의 내막이 굉장히 좀 황당합니다. 서울 강남에서 심리상담소를 운영하던 심리상담사가 있었는데요. 남성이에요. 54세입니다. 이 50대 남성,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서 징역 2년 6개월형을 받았거든요. 1심에서. 이번에 항소심에서도 역시 징역 2년 6개월형이 유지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심리상담사 어떻게 했느냐? 도대체 뭘 했느냐? 자기가 운영하는 심리치료센터에 상담하러 온 그 여성, 이 여성을 이제 강제 추행한 겁니다. 자, 이것도 일단 충격적이죠. 이게 작년 5월에 있었던 일인데요. 상담 받으러 온 여성에게 굉장히 좀 성적인 의도가 있는 그런 질문들을 던지고요. 뭐 그런 질문을 할 수는 있죠. 하지만 의도가 중요한 겁니다. 그런 질문을 한 다음에 놀랍게도 강제로 이제 그 입을 맞추는 이런 그 추행을 했습니다. 피해자가 신고를 했고요. 그래서 경찰이 출동해서 이제 신원 파악을 하는데 또 자기 동생 주민번호를 댔어요. 이렇게 해서 신분을 숨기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자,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과가 있어요. 예전에도 강제추행, 심지어 강간으로 두 번이나 징역을 살고 나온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또 걸리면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 신분을 감추고 동생 주민번호를 외우고 있다가 된 거겠죠. 그런데 여기까지만 해도 참 짜증나고 황당하는데요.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두 번 징역을 살았다. 그리고 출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재범의 위험이 있으면 위치추적 전자장치, 전자발찌를 차게 되죠. 찰 수 있는 거죠. 자, 이 사람 전자발찌를 차고 있던 중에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직장을 바꿀 경우에 또 보고하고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의무까지도, 그 신고를 해야 될 의무까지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거거든요. 강간 등으로 징역을 살고 그로 인해 전자발찌를 부착해야 되는 사람이 차고 있으면서 심리치료센터에서 상담을 하고, 그리고 또 상담받으러 온 여성에게 이상한 성적인 질문을 던지고, 게다가 강제로 입을 맞추는 강제추행을 했다.
자, 이거 참 놀라운 일입니다. 피해 여성이 아주 엄벌에 처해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1심에서 징역 2년 6개월형이 나왔고요. 이번에 2심에서도 징역 2년 6개월형이 유지됐습니다. 이제 뭐 대법원에서 아마도 그대로 확정이 되겠죠. 설령 간다 하더라도. 이게 참 전자발찌를 차고도 이런 일을 하고 또 이런 일을 당하다니 굉장히 좀 놀랍기도 하고요. 전자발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전자발찌가 뭐 만병통치약도 아니고, 그리고 또 전자발찌를 뭐 그렇게 하지 말고 보이는 뭐 팔찌로 하자, 목에 채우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만, 전자발찌의 어떤 그 애초에 도입 취지, 현재 운영되고 있는 그런 목적, 여러 가지 또 조율이 필요하니까요. 이런 것도 법적으로도 좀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자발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제입니다. 어제. 이틀 전이죠. 네, 2월 10일 목요일에 또 40대 남성이 이 성범죄를 저질렀다가 긴급 체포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 역시 전자발찌를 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정말 병이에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질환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처벌을 하면 안 된다, 처벌을 가볍게 하자는 게 아니고요. 애초에 이런 사람들은 교화라는 게 그렇게 쉽게 되지 않을 듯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물론 엄하게 처벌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사람 청주예요. 네, 청주인데 이번 주 수요일 9일 새벽 2시쯤에 청주 이제 흥덕구에 있는 20대 여성 집에 침입해 들어가서 강제 추행했습니다. 그리고 12시간쯤 지난 오후 2시쯤에는요, 또 청주 서원구에 있는 또 다른 20대 여성의 집에 침입을 해서 역시 강제 추행을 했습니다. 자, 이 45세 남성, 이 두 번째 피해자가 신고를 했고요. 경찰에게 잡혔어요. 집에 있다가 잡혔는데 다 알던 사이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더 안타깝게도 이 피해 여성 2명, 20대 여성이 다 지적장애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도와주기도 하고 이렇게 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가 이렇게 몰래 들어가서 이런 성범죄를 저지른 건데, 사실 전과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과로 인해서 전자발찌를 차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일을 저질렀다. 물론 지금 긴급 체포돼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엄한 처벌이 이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전자발찌 관련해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축구계에서도 또 화제가 된 사건이 있죠. 자, 뭐 우리나라 사건이 아니니까 화제라는 표현을 써도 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프랑스 국적의 굉장히 유명한 축구 선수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에서 뛰고 있는 이제 수비수 뱅자맹 멘디. 자, 이 멘디가 굉장히 좀 팬 서비스도 잘하고 굉장히 좀 관계를 잘 형성하는 그런 선수로 팬들이 굉장히 좋아했는데 의외의 일이 발생했죠. 작년에 미성년자를 포함해서 5명의 여성을 강간했다. 이런 혐의를 받았어요. 그래서 체포가 됐고 보석 신청을 해가지고 가까스로 이제 풀려났죠, 일단. 하지만 이제 여권도 반납됐고 또 가택연금이 조건인데요. 물론 이제 집이 굉장히 좋죠. 호화저택입니다. 엄청나게 크고 뭐 있을 거 다 있는 그런 호화주택에 있는 거라서 감옥과는 다르죠. 하지만 이 맨디도 전자발찌를 현재 차고 있다. 이런 뉴스가 있죠. 이제 재판이 다음 달에 열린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떤 판결이 나올지 축구 팬들은 굉장히 좀 호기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사실 오늘 이 전자발찌 얘기를 할 때 빠질 수 없는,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작년 8월이죠. 작년 8월에 강윤성. 이 강윤성은 신상정보 공개됐습니다. 저희가 그 손수호호에서도 이 채널에서도 여러 차례 사건 정리를 했었죠. 작년 8월에 이제 뭐 특수강제추행으로 징역 15년 살고 출소한 강윤성, 출소한 지 3개월 만에 차고 있던 전자발찌를 끌어냈어요. 네. 그리고 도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단순 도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이제 그 2명을 살해했죠. 여성 2명을 살해했죠. 그러면서 당시 그 경찰뿐 아니라 법무부가 이 소재 어디 있는지를 바로 파악하지 못해가지고 비난도 받았는데 8월 26일입니다. 작년 9시 반쯤, 밤에 9시 반쯤에 집에서, 자기 집에서 40대 여성을 살해했습니다. 이게 자기 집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디로 뭐 이동하지 않고 그 위치에서 범행을 저지르면 이 전자발찌의 특이한 신호가 뭐 가는 게 아니잖아요. 전자발찌는 그 이동과 위치를 보는 거지 그 자리에서 어떤 범행하는지를 감시하는 건 아니니까요. 자, 그 다음에 지인한테 전화 걸어서 돈 빌려달라고 시도를 하다가 다음 날인 27일 오후 5시 30분에 이제 그 송파구죠. 송파구 신천동에서 전자발찌를 드디어 끊고 도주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틀 지난 29일 새벽 3시쯤에 또 50대 여성을 차 안에서 또 살해했죠. 전과가 14범입니다. 전과 14범. 네. 살인, 강도살인, 사기 혐의로 기소가 됐고요. 재판을 이제 받는데 애초에는 그 국민참여재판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강윤성이. 하지만 마음 바꿨어요. 그래서 나는 국민참여재판 받겠다라고 말했는데, 그러면서 배심원에게 순수하게 모든 것을 객관적으로 판단받고 싶다, 평가받고 싶다. 글쎄요, 이게 글쎄, 배심원이 오히려 더 보수적이고요. 배심원이 더 엄한 판단을 내립니다. 이게 약간의 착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하지만 이러다가 또 이제 마음이 또 바뀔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이 강윤성 얘기를 한 이유는 또 재판 때문이에요. 이 국민참여재판이 예정돼 있던 게 이번 주 8일입니다. 8일. 8일이면 화요일인가요? 네. 자, 화요일에 원래 열리기로 했는데 이게 그 공판기일이 이제 연기됐습니다. 네, 연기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부구치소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대량 발생한 거예요. 네. 그래서 재판이 뒤로 밀렸습니다. 날짜도 아직 안 정해졌을 겁니다. 네. 당시 그 6일, 네. 2월 6일 기준으로 수용자 299명, 그리고 직원 4명, 이렇게 300명 넘게 확진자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이 수용시설의 구치소의 특징과 특성상 훨씬 더 많이 번졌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 회사에도 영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도 그 구속되어 있는 저희 고객, 의뢰인 피의자를 좀 변호해야 되는데 가서 봐야 됩니다. 구속된 피의자나 피고인은 만나야 돼요. 만나서 얼굴 보고 사건에 대한 얘기를 하고 구상을 해야 이제 전략이 수립되는 거죠. 그리고 그게 서신으로 하면은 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또 화상 접견도 최근에는 가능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미묘한 뉘앙스의 차이도 있고 느낌도 있기 때문에 직접 느끼면서 확인하면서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데 이게 또 밀려요. 그러면 또 여러 가지 불편함이 생기고요. 그리고 또 변호와 변론에도 좀 지장이 생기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약간의 좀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만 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재판도 좀 뒤로 이게 같이 밀리면 되는데요. 하지만 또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구속된 피의자 또는 피고인 중에 이게 재판 구속은 돼 있지만 재판 빨리 진행해서 집행유예로 1심에서 집행유예를 받고 나오는 게 전략일 수도 있어요. 나 이거 안 했습니다. 저 무죄예요. 억울합니다. 이런 의뢰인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형량을 최대한 낮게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의뢰인도 많습니다. 오히려 훨씬 더 많다고 봐야죠. 무죄를 다투는 경우보다는. 네. 또 그 무죄를 다투는 경우도 실제로 너무 억울해서 무죄를 다투는 경우보다는 어쩔 수 없이 상황상 기세상 일단 무죄라고 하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잘 가려서 거기에 맞는 변호를 해야 되는 게 또 변호사의 일이기도 하죠.
어쨌든 이 강윤성의 재판도 뒤로 밀린 것처럼 이제 다른 재판도 뒤로 밀리게 되는 거죠. 게다가 2월에 이제 그 지난주죠? 이번 주인가요? 네. 그 법원 그 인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인사 발표가 나고 곧바로 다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동을 한 후에 또 업무 재개를 하는 거죠. 상황 파악을 하고 또 이제 사건 파악을 한 다음에 결국 재판은 조금 더 이제 속도가 좀 늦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강윤성 사건 이후에 여러 가지 좀 미비점이 드러나면서 자료들이 좀 공개되고 있죠. 법무부 자료를 좀 말씀드릴게요. 법무부 자료입니다. 최근 자료입니다. 최근 5개년간 전자감독 대상자, 전자발찌 차고 있는 사람 성폭력 재범 발생에 대한 자료입니다. 5년 동안 300건에 육박합니다. 291건인데요. 연도별로 좀 볼게요. 17년에 66건, 18년에 83건. 자, 여기까지는 이제 증가했죠. 그 다음에 2019년에 55건으로 확 줄었습니다. 상당히 줄었죠. 자, 그 다음에 2020년에 41건으로 더 줄었습니다. 감소 추세예요. 추세였어요. 그런데 작년 2021년에 46건으로 소폭 또 증가했죠. 이제 감소 추세가 이제 끝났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다만 1년 약간 증가한 거기 때문에 이 추세가 어떻게 이어질지 올해 수치가 또 중요할 수 있겠는데요. 지역별로도 자료가 나왔습니다. 자, 서울이 60건이고요. 제일 많았습니다. 경기 38, 대구 경북 29, 대전 충남 28, 부산 24, 인천 22. 글쎄요, 지역적인 특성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실상 그 인구 숫자가 아닌가, 인구수의 영향을 좀 받는 게 아닌가 싶어서 어느 지역에 특별히 이런 그 전자발찌를 차고 성범죄를 다시 저지른 재범이 많이 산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것으로 보입니다. 인구가 많은 곳이 이 숫자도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전자발찌를 찬 사람들이 상당수는 큰 도시로 갑니다. 네. 아무래도 일자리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제 서울에 많이 거주를 하죠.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의미 있는 정보가요. 성폭력 재범행의 그 지리적인 이런 통계입니다. 즉, 전자발찌를 차고 있는 상태에서 재범을 한 사람이 어디에서 했느냐, 자기 집 기준으로, 주거지 기준으로 범위를 좀 따져본 거예요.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전자발찌의 여러 가지 기능, 효력, 효능에 대해서도 파악할 수 있는 근거이기 때문인데요. 주거지 1km, 반경 1km 이내에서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네. 특히 이 주거지에서 발생한 건도 꽤 있고요. 그리고 주거지 반경 100m 이내, 굉장히 가까운 지역에서 무려 106건이나 발생했습니다. 결국은 그 전체 중에 3분의 1은 100m를 벗어나지 않고 발생했다는 거예요. 네.
자기 집 또는 그 집 근처에서 상당히 많이 발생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범위를 좀 더 넓히면 100m에서 500m 이내에도 29건, 그리고 500m에서 1km 이내에 26건, 결국 1km 이내에 이제 161건이거든요. 이게 전체의 55.3%입니다. 그리고 절반 넘게 1km를 벗어나지 않고 이런 범행을 한다는 얘기죠. 예가 있습니다. 작년 5월인데요. 부산 동래구의 그 20대 남성이 자기 집에서 100m 정도 떨어진 그런 원룸에 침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살고 있던 여성을 이제 강간했죠. 그런데 이게 좀 관리와 감독의 여러 가지 좀 미비점을 드러내는 것 같은 게, 심지어 전자발찌 차고 간 거예요. 거기 가서 2시간을 거기 머물렀습니다. 피해자 그 원룸에 범행을 하고. 근데도 경찰뿐만 아니라 보호관찰소도 그걸 찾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주거지 인근에 있으니까 100m 정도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집에 있다, 집 근처에 있다, 특이사항이라고 생각을 못한 겁니다. 결국은 이런 범행을 막지 못했던 것이죠. 이거는 또 거꾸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멀리 가면 발각될 수 있다. 멀리 가면 제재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내가 이 성범죄를 저지르고 싶은 마음, 이 성범죄의 충동을 누르지 못하는 이 악성과 범죄성에 의해서 범죄를 하는데, 이 범죄를 저지르려면 멀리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집 근처에서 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누군가를 집으로 불러들이거나, 집으로 불러들이는 거는 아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 영화 추격자에서도 나오죠. 네, 유영철 사건에서도 나오는 그 출장 마사지를 비롯한 그런 여러 가지 출장 성매매 종사자를 불러들여서 이런 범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거지를 벗어나기 어려워지니까 어쩔 수 없이 근처에서 범행 대상 물색하는 거 아니냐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뭐 타당해요. 네, 일리가 있는 그런 분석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 대응책과 대비책을 살펴보기 전에 좀 현 실태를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 역시 법무부 자료거든요. 그런데 이제 인력 부분입니다. 인력, 첫 번째 인력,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전자발찌의 어떤 그 기술적인, 기능적인, 구조적인 문제점들. 첫 번째 이제 그 인력을 봐야 되는데 늘상 나오죠. 저희도 그 CBS에서 탐정선수 코너 할 때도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항상 나오는 말이 인력 부족입니다. 그러면서 보호관찰소에 근무하는 인원들 너무 적다. 어떻게 몇 명이 이걸 다 하느냐. 그런데 그렇게 해서 늘리자라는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또 한참 있다가 비슷한 사건 또 나옵니다. 그러면 인력 너무 적다, 늘리자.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 또는 늘렸지만 그래도 부족하고, 또 시간이 지나다가 비슷한 사건이 또 터지고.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거죠. 자, 서울입니다. 서울은요, 법무부 자료, 관리자 한 명이 평균 16명의 전자발찌 부착자를 감시 감독하고 있다. 자, 경기도, 경기신문, 경기일보 보도를 제가 좀 따왔는데, 경기도는 이게 그 전체 경기도에서 종사하는 이 전자감독 담당자가 70명입니다. 그래서 연평균 12명, 13명을 이제 관리하고 있다고 해요. 서울과 뭐 큰 차이가 없는 그런 인원인 것 같습니다. 약간 적긴 합니다만. 그런데 문제는 경기도의 경우에는 이제 그 역시 그 보호관찰, 일반 보호관찰까지 겸하고 있기 때문에 뭐 12명, 13명 충분히 잘 관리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기도 좀 어려운 거죠. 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자, 경기도는 특히 특징이 있죠. 대단히 큰 도시, 그리고 또 인구가 밀집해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곳도 많아요. 그래서 도시와 농촌이 다 함께 이제 그 도내에, 경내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도내에, 경기도 내에 그 신속수사팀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수원에 있고요, 의정부에 있어요. 근데 수원에 8명이 있고 의정부에 6명이 있습니다. 전부 다거든요. 그래서 이 수원에서 담당하는 게 어디냐면 지리적으로 볼 때 오산, 용인, 화성을 비롯해서 19개 지자체를 담당합니다. 또 의정부는요, 동두천, 연천, 그리고 강원도까지 해요. 강원도 그 철원까지. 네, 11개 지자체를 의정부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인원수도 문제지만 거리 면적도 문제잖아요. 면적. 이 신속수사팀 한 명이 이제 경기도 면적이 전체가 이제 그 약 1200제곱킬로미터인데 한 명이 담당하는 게 730제곱킬로미터입니다. 서울이 600제곱킬로미터거든요. 대략 600 조금 넘어요. 600제곱킬로미터라고 보면 이거 신속수사팀 경기도에서 한 명이 담당하는 게 730이거든요. 서울보다 넓은 면적을 한 명이 담당하는 거죠. 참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경기일보가 지적한 게 있어요. 이거 좀 안타까운 건데, 이제 그 지자체하고 여러 가지 좀 시스템이 연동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경찰 연동이 돼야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소방 연동이 돼야죠. 그리고 세 번째, 법무부, 보호관찰이니까 법무부. 네. 자, 그런데 경기도는 경찰하고 소방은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는 연결이 안 돼 있대요. 그러면서 이거는 장비도 사야 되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현재 법무부와의 어떤 연계 시스템 구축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는 인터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게 그 경기도 전체가 연동이 안 된 건 아닙니다. 일부 지역은 돼 있어요. 이게 어떠냐면 안산, 부천. 네. 안산과 부천은 법무부하고 이 시하고 연동이 돼 있습니다만 나머지 시군에서는 이런 게 구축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자, 이 부분 결국 여러 가지 대비가 좀 미흡한 거 아닌가라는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술적인 미비점인데, 뉴스에도 많이 나왔잖아요. 끊고 도망간다. 끊어지네? 네. 또 끊었는데, 바로 연결이 안 되네? 신호가 안 가네? 이런 것들, 네. 지적들이 있었는데, 작년입니다. 작년 12월에도 30대 부착자가 이제 이걸 풀고 성범죄 저지르다가 이제 미수에 그쳤거든요. 이게 작년 12월입니다. 결국은 그때도 법무부가 이거 기술적인 어떤 미비점이 존재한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네, 물론 법무부 굉장히 좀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전자발찌가 우리나라 굉장히 잘 돼 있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술이 굉장히 좋은데도 이 전자발찌 관련해서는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약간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법도 좀 뒤따라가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는데, 자, 일단 위치정보보호법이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이 있고 또 위치에 대한 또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위치정보보호법이 있는데요. 자, 이게 위치정보를 수집하고 또 그걸 활용하는 그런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좀 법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강윤성 사건이 터진 다음에 우리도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반성을 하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좀 논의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11월에 그 위치정보보호법 개정안이 이제 발의됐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또 그 후에 그 작년 11월이면은 대선 주요 정당이 대선 후보 뭐 경선하고 또 지금 또 국회의원들도 다 이제 대선을 위해서 또 투입되고 관심이 거기에 또 가 있지 않아요, 다들? 그러다 보니까 이 법안 통과는 지금 논의가 제대로 되지 않는 <laughs> 상황입니다. 안타깝게도. 내용이 이래요. 이제 경찰서 그리고 법무부 보호관찰소가 전자발찌를 부착하고 있는 대상자의 위치를 확인할 수 없거나 또는 이동 경로를 탐지할 수 없는 경우에 개인 위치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자는 거죠. 네. 그렇게 내용 자체가 불합리하거나 또는 개인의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전자발찌로 안 되는 경우에, 전자발찌의 오작동 또는 전자발찌를 끊어버렸을 때 등등등, 이럴 때 그 외에 다른 수단을 통해서 개인 위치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근거를 만들자는 겁니다. 자, 이게 없었거든요. 이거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오늘은 전자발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자발찌 관련돼서 차고도 어처구니 없는 범죄를 저지르는 이 황당한 상황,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는가? 일단 엄한 처벌은 당연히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 전자발찌 시스템 물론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미비한 점이 보이면은 그에 대해서 즉각적인 노력이 들어가서 투입돼서 빨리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한 노력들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중요한 거는 우리들이 이 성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요. 그리고 또 이런 성범죄를 줄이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되고, 또 전자발찌에 대한 이해를 높여야 되고, 경각심을 가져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를 또 뭐 영상이나 기사나 신문기사나 포털 기사나 서적 등등을 통해서 계속해서 주의를 좀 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